안녕하세요, 흔들의자입니다. 오늘 영화 리뷰 시간에 준비한 작품은 올해 최고의 로맨스 영화라고 말해도 무방할 만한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다룬 영화 패스트 라이브즈 전생입니다. 어, 이 작품을 가져온 이유는 최근 들어 인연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이토록 아름답고 감정적으로 깊은 영화는 올해에는 본 적이 없어 제게 이천이십삼 년 가장 탁월한 몇 편의 작품 중, 어, 한 편이기에 선정해봤으며 많은 분들이 아마 호불호 없이 좋아하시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어 가져와 봤는데요. 영화 전생은 한국계 캐나다인이며 각본가이자 시나리오 작가로 활동했던 셀린 송, 송하영 감독의 장편영화 데뷔작이죠. 마치 영화 미나리의 정희석 감독이 생각나는 비슷한 뒷배경을 가지고 있는 감독 셀린 송은 불교에서 말하는 삼생인 전생, 현생, 내생 중 어, 전생, 즉 태어나기 이전의 삶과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 유명한 한국의 속담을 결합하고 시간은 흐르지만 사랑은 그 자리에 남아있는 것, 존재하는 것이라는 감독 개인적인 생각과 자신의 과거에 있었던 경험을 결합해 놀라운 장편 영화 데뷔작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우리는 작년 이미 마법 같은 연출을 선보였던 감독 샬롯 웰즈의 장편 영화 데뷔작 애프터선을 통해 영화의 아름다움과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음, 기억 저편의 흐릿한 것을 어떻게 영화적으로 표현할 것인가에 대해 영화 연출적으로 경험했고, 올해에는 이 영화 전생을 통해 인연이라는 의미에 대해 생각하고 그 속에 녹아있는 얽힐 듯 얽히지 않은 두 남녀의 이십사 년에 걸친 사랑에 대한 감정을 아름다운 연출을 통해 다시 한번 더 경험하는, 그리고 지속하는 작품이 만났다는 것에 한 명의 영화를 사랑하는 관객으로서 이 영화 전생은 훌륭한 성취를 이룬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셀린 송 감독의 영화 전생은 올해 런던 썬댄스 영화제에 최초 공개되어 좋은 반응을 얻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제에 참가한 팬들의 사랑에 힘입어 관객상을 수상한 작품이 되었으며 올해 이월 베를린 국제영화제에 초청되어 영화들의 평점을 매기는 잡지인 스크린 데일리에서 사 점 만점 중 삼 점 육 점을 받았다고 하죠. 하지만 아쉽게 수상과는 거리를 뒀었던 작품이었지만 올해에 있을 다른 수많은 영화제를 통해 한국 영화팬의 응원을 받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번 영화를 리뷰하기에 앞서서 영화의 전체적인 줄거리나 중요한 스포가 다소 포함될 것 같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며, 혹여라도 이 부분이 신경 쓰이신다면 작품 전생을 먼저 보신 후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영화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이십사 년 전 어린 시절 나영이 한국에 있었을 당시 혜성과 나영은 좋은 이성적인 감정을 교류하는 학교 친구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나영의 부모님의 결정으로 캐나다로 이민을 가게 되고 남겨진 혜성과 떠난 나영의 인연은 그렇게 엇나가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십이 년이 지난 후 성인이 되어 대학생이 되었을 때 혜성은 페이스북을 통해 캐나다로 이민을 간 나영을 찾는다는 포스트를 업로드하게 되고, 그걸 본 나영, 지금은 이름을 바꿔 뉴욕에 거주하는 노라는 오랜만에 혜성과 스카이프를 통해 화상전화를 하며 어린 시절 감정을 떠올리며 다시금 둘은 가까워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페이스북을 통해 채팅을 하거나 스카이프를 통해 화상전화를 하지만 노라는 욕심도 꿈도 큰 여성이어서 스크린 반대편에 있는 그저 이미지에 가까운 혜성에게 더 이상 시간적 그리고 마음적 여유를 할애할 수 없게 되고, 노라는 혜성에게 이곳에서의 삶에 충실하고 싶다며 두 번째 이별을 말하게 되죠. 그렇게 십이 년이 지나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노라는 아서라는 남성을 만나 결혼하게 되고, 혜성은 휴가라는 명목으로 뉴욕에 방문하게 되어 이 둘은 이십사 년 만에 서로 다시 보게 됩니다. 그렇게 얼굴, 느낌, 서로 처해진 상황도 달라진 두 사람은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뉴욕 거리를 거닐며 눈을 보며 대화하게 되죠. 뉴욕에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마지막 밤, 노라는 자신의 남편 아서에게 혜성을 소개해주며 세 사람은 한 공간에 머무르게 되고, 혜성은 이십사 년 전 그녀에게 못한 말들을 드디어 털어놓게 됩니다. 어, 많은 영화 감독과 마찬가지로 작품 전생은 감독 셀린 송 개인의 삶이 많은 부분에서 투영된 작품처럼 제게는 보였습니다. 실제 이 작품 속의 여자 주인공 나영, 그리고 나중에 노라가 되는 캐릭터를 디자인할 때 감독 셀린 송은 자기 자신을 모델로 사용한 것으로 보이죠. 셀린 송 감독이 한국에서 살다가 캐나다로 이민을 갔듯이 나영 또한 어린 시절 한국에서 캐나다로 첫 번째 이민을 떠나게 된 이민자의 정체성이 닮아있으며, 그 나영의 부모님이 아티스트, 정확하게 영화 속에서 아버지는 영화감독 그리고 어머니는 화가로 나오는데, 실제 셀린 송 감독의 아버지는 한국 영화 넘버 쓰리의 감독 송능한 영화감독이자 어머니는 그래픽 디자이너였다고 하죠. 또한 성인이 된 노라와 셀린 송 모두 문학을 공부하고 글을 쓰는 직업을 가지고 있고, 영화 속에서는 노라 본인이 자기 자신을 글쟁이라고 지칭합니다. 또한 영화 오프닝 장면에서 나오는 바의 세 명의 등장인물 혜성, 노라, 그리고 아서가 나란히 앉아 대화하는 장면은 자신의 실제 경험을 영화 속으로 그대로 가져왔고, 이 경험이 영화의 시작이었다고 감독 스스로 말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노라라는 캐릭터 그리고 이 영화 전생은 셀린 송 자신의 모습과 경험을 밑바탕에 두고 만들었고, 그렇게 이번 작품이 감독의 가장 개인적인 작품이자 그 일체감을 영화 속에서 온전히 느낄 수 있었던 작품이라고 보였습니다. 영화 전생은 혜성과 노라 그리고 아서라는 인물이 겪어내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서로 엇나가는 인연을 관객이 따라가는 영화이며, 그 속에 불교의 핵심 윤리를 녹여낸 독특한 로맨스 영화 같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 부분을 설명해드리기 위해서는 영화 플롯에 대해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과거로 두 번 회귀하는 방법, 즉 현재에서 시작해 이십사 년 전 과거, 그 후에 십이 년 전 과거, 그리고 다시 현재로 돌아오는 방식의 플롯을 가지고 있습니다.
혜성과 나영은 같은 지역에서 살며 우연히 같은 학교에서 만난 것으로 보이고 이민으로 이별을 한 뒤에 또다시 만남과 이별을 반복하는 등 새로운 사람들과 그들의 시간 속에서 어울려 살아가며 어, 주어진 인생을 살지만 십여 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 항상 제자리로 돌아와 또다시 둘은 조우하게 되는데요. 서로 인연으로 얽혀있는 두 사람을 보며 아마 많은 분들이 어, 회자정리 거자필반이라는 말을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불교 경전에 있는 말로서 이 작품 속 기저에 깔려있는 해당 종교와의 밀접한 관계를 보여주는 하나의 큰 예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비단 그들의 관계를 영화 속 엇나간 시간에 맞춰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우리의 인생의 갈림길 속 인연을 생각나게 하는 영화적 연출과 클리셰, 즉 영화적 언어를 통해 이 작품을 관람하는 우리에게 인연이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명작이었습니다. 영화 전생은 작고 소소한 예산으로 촬영된 독립영화로 보입니다. 두 남녀 혜성과 노라가 의자에 앉아 스카이프로 통화하는 장면이나 대부분 길 위를 걷는 장면이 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인연이라는 의미와 감정의 깊이로 관객분들의 마음에 다가가는 영화로 보입니다. 하지만 감정적인 깊이 그리고 배우들의 연기 못지않게 셀린 송 감독이 이 작품으로 데뷔하는 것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드는 탁월한 연출을 선보이고 있다고 보여 우리는 또 다른 좋은 감독의 탄생을 이번 영화를 통해 지켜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영화는 세 사람 혜성, 노라 그리고 아서가 펍에서 앉아 대화하는 것을 그 반대편에 앉아있는 손님, 즉 이 영화를 보고 계신 관객에게 자리를 내어주며 시작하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손님으로 보이는 화면 밖에 있는 두 사람이 저 세 사람이 무슨 관계인 것 같아? 라고 저들의 관계를 추측하는 씬으로 시작하죠. 이 세 사람의 모호한 친구 관계처럼 보이기도 하고 누가 누구의 연인인지 알 수 없는 이 세 사람의 관계를 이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죠. 영화 전생에서 관객의 위치는 이 세 사람의 관계를 화면 밖에서 지켜보며 영화는 그들의 모호하게 얽혀있는 인연을 펼쳐놓고 따라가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 영화였습니다. 이들의 관계를 영화 속에서 관객은 함께 걸어가며 그들의 인연을 상황적으로 묘사하는 배경적인 요소도 제게는 흥미로워 보였는데요. 이십사 년 전 어린 시절 그들이 만나 좋은 감정을 교류했지만 이민으로 인해 헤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이들이 알기 전 나영의 어머니는 나영에게 좋은 추억을 선물해주고 싶어 어린 혜성과 혜성의 어머니와 함께 집 근처로 보이는 공원으로 놀러 나갔었습니다. 이때 어린 나영과 혜성이 이름 모를 조각상을 사이에 두고 서로 장난치는 영화 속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조각상은 서로 얼굴을 맞대고 눈을 마주보는 형상을 하고 있죠. 마치 그들의 감정적인 교류를 묘사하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이십사 년이 지난 후 혜성이 뉴욕에 있는 이미 다른 사람과 결혼한 노라를 보러 왔을 때 이들이 서로 웃으며 반가움에 인사하는 인물들 뒤에도 앞서 언급드렸듯 조각상이 하나 있는데요. 그 조각상은 벽을 사이에 두고 두 사람이 등을 돌린 형태를 하고 있었죠. 영화 속에서 서로 이제는 가야 할 길, 엇나간 이 두 사람의 인연을 묘사하듯이 말입니다. 또한 작품 전생에는 인물들이 처음 등장하는 위치, 그리고 마지막 헤어짐의 이별을 말하는 위치에 따라서도 제게는 흥미로운 각도로 볼 수 있는 영화처럼 보였습니다. 영화 초반 이십사 년 전 이들의 어린 시절 나영이 이민을 간다는 것을 알게 된 혜성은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 나영에게 마지막으로 인사를 한 뒤 화면상 왼쪽으로, 그리고 나영은 오른쪽 가파른 계단을 타고 올라가며 시작되는 이들의 영화 속 위치에 따른 인연에 대한 영화 속 설정은 어, 서로 마주보는 방식 또는 서로 얽혀있는 두 개의 나선형 같은 모습을 띠며 이들의 위치를 바꾸는 방식을 통해 이들의 얽혀있는 관계에 대해 영화 연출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영화 초반 어린 시절 장면이 끝난 후 십이 년이란 시간을 점프해서 이들이 성인이 되었고 스카이프를 통해 대화하는 첫 장면에는 노라는 왼쪽에 앉아 화면을 보고 있으며 그 반대쪽에 앉아있는 혜성은 대칭을 이루며 오른쪽에 앉아 있습니다. 이들이 서로 그리워하며 대화하는 장면에서 화면은 전환해 각 도시, 서울과 뉴욕의 도시 전경 또한 어, 이들의 위치와 정확하게 같은 방향에서 서로 그리워하며 마음이 가까워지는 것을 반영하듯 카메라의 패닝의 방향 또한 이들의 서로 위치한 자리와 동일한 것을 영화 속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현재로 돌아오게 되면 뉴욕으로 나영을 만나러 온 혜성은 화면상 왼쪽에서 등장해 오른쪽에서 그녀를 기다리며 노라는 같은 방향에서 등장해 왼쪽에 서서 서로 반가움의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하는데요. 뉴욕에서의 모든 여정을 마무리하고 서울로 돌아가는 마지막 밤, 혜성은 우버를 타고 노라와 아서의 집 밖으로 나오면 노라는 배웅을 해주러 뒤따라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때의 위치는 혜성은 왼쪽, 그리고 노라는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죠. 그렇게 혜성이 우버를 타고 왼쪽 방향으로 화면 밖으로 사라지면 노라는 오른쪽 방향으로 걸어와 그 길의 끝에는 아서가 기다리고 있죠. 그리고 혜성이 떠남에 눈물을 흘리는 노라를 아서는 안아주며 달래주게 되는데요. 영화 속 노라의 말에 따르면 자신은 어렸을 적 울보였고 그런 자신을 달래준 건 혜성이었다고 하죠. 하지만 먼 타지로 이민을 온 뒤에는 그런 자신을 달래줄 혜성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우는 것을 스스로 멈추게 되는데요. 영화 엔딩 장면에서 그런 노라를 혜성이 아닌 아서가 달래주므로 혜성의 자리는 아서가 대신하는 것으로 영화는 끝나게 됩니다. 이처럼 인물들의 위치 변화에 따라 영화를 보다 흥미로운 각도로 보시는 것도 이번 영화 전생을 즐기시는 많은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품을 너무 좋아하기에 오랜만에 이번 작품 속에서 제가 사랑했던 장면을 하나 꼽아보고자 하는데요. 이 작품 전생은 강렬한 오프닝 못지않게 영화 엔딩이 정말 아름다웠던 작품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뽑은 명장면은 영화를 보신 많은 분들이 아마도 좋아하실 서울로 돌아가기 위해 공항으로 향하는 우버를 타러 가는 혜성과 노라가 함께 걷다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는 롱테이크 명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셀린 송 감독의 말에 따르면 원래 촬영 전 기획했을 때에는 이 분 정도 서로 바라보는 것으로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영화의 환경적 요건에 따라서 사십오 초로 줄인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자신을 떠났던 노라는 어린 시절부터 혜성에게는 떠나는 사람이었고 그런 그녀를 그는 어렸지만 진심으로 사랑했었죠. 그리고 사랑이라는 자리에 홀로 남아있던 건 그 혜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영화 마지막에 이르러 혜성은 노라를 떠남으로 그는 떠나는 사람이 되었고 노라는 남아있는 사람이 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이 장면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영화 속에서 꾸준히 활용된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는 이 둘을 한 화면에 나란히 풀 샷으로 촬영하고 있으며 영화 속 두 배우 혜성과 노라는 말 한마디 하지 않고 그저 나란히 서서 바라보고 있죠. 영화 속에서 해당 영화를 보며 저는 이 장면에 압도당해 숨도 쉬지 못하고 그저 두 사람을 지켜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짧다면 짧은 일 분 남짓되는 시간 동안 두 사람의 모든 감정과 그리고 차마 입으로는 전하지 못하는 그들의 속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었던 이 영화 최고의 장면이었습니다. 이번에 리뷰한 영화 전생은 아쉽게도 이번 영상을 제작하는 구월 초 지금까지 한국에는 개봉 날짜가 잡혀있지 않은 작품인데요. 해당 영화를 들여다보면 볼수록 너무 좋은 작품이었고 셀린 송 감독이 이번 작품을 위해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기획했다는 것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던 영화였고 이런 작품을 영화관에서 볼 수 있다는 것에 영화를 사랑하는 한 명의 관객으로서 감동했던 명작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rteen hours to be here. I'm not gonna tell you that you can't see him or something.
만약에 네가 한국을 떠나지 않았다면 내가 널 찾았을까? 우리가 사귀었을까? 헤어졌을까? 부부가 됐을까? 아이들을 가졌을까?
너는 나를 왜 찾았어?
한 번 더 보고 싶었어.